그러면 제가 자주 들어가는 사이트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인텔 십이 세대 맞네요. 오해가 안 되네요.
<laughs>
아깝네요. 아, 여기서 고화질로 잘 볼 수 있었는데. 혹시 어디 사이트? 안녕하세요? 선생님, 같이 나와주셔야 되시지 않으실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주식회사 보가의 김준영 과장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김채영 과장님.
김준영 과장입니다.
아, 준영 과장님. 아, 저 이름을 틀렸네요, 초면에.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도킹할 차는요. 근데 오늘은 살짝 도킹이라기보다는 광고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기분이 살짝 좋습니다. 그 보가 나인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프리미엄 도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니발 하이리무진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그 위쪽에 저 루프가 굉장히 유려하게 섹시하게 빠졌어요.
네네. 다른 특장 업체들하고 좀 다르게 공기 저항을 좀 덜 받게끔 설계를 직접 한 겁니다. 인증 다 된 제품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굉장히 라인이 유려해요. 뭔가 살짝 그 고래 등을 보는 듯한? 제가 또 사심을 안 숨길 수가 없어가지고 광고를 받았지만 이 빠꾸를 먹을 각오로. 라텍스 장갑 좋아하세요?
아이고, <laughs> 어, 왜 그러시죠?
아니, 아니 왜 그런다는 그런 느낌이야. 튜닝이 잘 된 자동차들을 보면은 뭔가 좀 살짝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나? 만져보고 싶지 않아요?
아, 이건 그럼요. 당연하죠.
아, 그래요? 어, 그냥 만져보실래요? 에, 안 돼요? 살짝?
아, 아니, 아니.
아, 아니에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어, 만져보실래요? 어, 어디 가세요? 아니, 같이 한번. 어, <laughs> 저 도망가시는데. 아니, 아니, 저... 어, 굉장히 부드러워요. 뭔가, 뭔가 그 운동을 했었던 그 남성의 그 광배근을 만지는 느낌? 그 울그락불그락하고 남성적이면서 디자인을 잘 살려놨. 어, 솔마크 낭만네? 어, 죄송해요. <laughs> 아니, 아니 잠깐. 어, 솔마크가, 아니, 지워져. 어, 이렇게 뒤쪽에 로보캅 같이 생겼어요. 일자로 이렇게 징 이러면서. 아니, 잠깐, 이거 어몽어스 닮았는데? 아, <laughs> 아, 저, 저 이러면 살짝 광고 빠꾸 먹나요?
아, 아니.
아, 괜찮죠? <laughs> 이것도 그 따로 그 튜닝에서 나오는 그 라이트잖아요. 순정 라이트가 아니라.
네, 맞습니다. 이제 비스콘티 테일 램프를 이제 비스콘티 엘이디로 변경하는 거고요. 뭐,
어, 언뜻 보면 그 살짝 카이엔 느낌이 좀 나는데 일단은 카이엔 차주분들 기분 나쁘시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어, 배기구를 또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가짜 타입이긴 한데 그 순정 카니발하고는 다르게 영롱하게 마감 처리를 굉장히 잘 해놨어요. 이것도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추가 옵션이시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싹 내려가가지고 이 카니발의 조금 그 휑한 그런 볼륨감을 조금 더 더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이 브레이크도 옵션으로 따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쵸?
보가나인에서 이제 차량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게 서스, 브레이크, 여기서 일 급 정비소를 갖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직접 다 장착 가능하시고요.
네. 아, 서스도 어우, 크고 아름다운 코일이 들어가 있어요. 어, 브레이크도 어, 앞에 몇 피가 들어가죠 이거? 얘는 지금 포피인가요?
지금 육 예.
유피요? 아, 어쩐지 크기가 제 거만 해가지고 잘 달리고 이런 거라기보다는 안전을 위해서는 이게 잘 서야 되잖아요, 차가.
네, 그럼요. 예, 당연하죠.
예, 빠딱빠딱 잘 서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아, 살짝 적응이 잘 안 되시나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예.
나중에 광고주님한테 노답 받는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그러면 제 사심을 살짝 채우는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짝 신기한 거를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건가요?
네. 네, 대충 감은 오셨을 거예요. 이렇게 딱 문을 열게 되면은 일체형으로 이렇게 사이드 스텝.
오! 이렇게 닫힐 때? 우와! 어, 되게 고급지게 영롱하게 닫히네요. 다시 한번. 어, 이게 뭔가 살짝 사이드 스커트가 발기한 느낌. 저 처음엔 몰랐어요. 이 스커트 라인이 보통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냥 나와 있잖아요. 근데 얘는 깔끔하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이 소재 같은 경우에도 이거 양쪽 두 개 잘라가지고 스키 타도 되겠는데요?
네. <laughs>
이제 실내로 슬슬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소재 느낌이 어, 이 되게 매트하네요, 이 느낌이. 이것도 그럼 다 지금 이 업체에서만 따로 커스텀을 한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거 지금 좀 상당히 놀랐거든요. 지금 다 가죽이에요. 보시면은 원래 카니발 여기 우레탄이거든요. 근데 지금 만져보면은 어, 퍼킹 보드라운 가죽이고요. 굉장히 마감이 잘 돼 있고 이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따로 제작한 도어 트림이잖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오.
스피커 같은 경우도 저희가 다 금형을 딴 겁니다.
저 그리고 진짜 놀라웠던 게 뭐냐면요, 보시면은 이 안쪽까지 마감이 다 돼 있어요. 진짜 이거, 이거 혹시 마감한 사람 누구예요?
마감하시는 또 트리밍 장인이 따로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니 그 장인분 한번 진짜 보고 싶은데 진짜 완전 변태실 것 같거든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laughs> 마감을. 이야, 이, 여기 다 스웨이드 재질. 여기 지금 불 들어오는 거 이거 그 롤스로이스에서 봤었던 것 같은데요? 여기에 이제 딱 그 여자친구 딱 태워가지고 자기야 밤하늘 볼래? 이제 시트를 딱 눕히면서.
아.
<laughs> 어?
<laughs> 아, 아닙니다.
왜 살짝 쑥스러우세요? 그러신 적 있으세요?
아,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없어요, 없어요. 이 유브이오 내비게이션하고 이게 보가만의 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연동이 되더라고요. 여기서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또 터치가 돼. 와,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보가에만 있는 이제 기술이고요. 이 앞쪽에서 뒤에 있는 모니터들까지 조명까지 전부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와, 그니까요. 여기 지금 딱 보면은 이 앰프 딱 조명도 꺼졌다 켜졌다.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와, 이게 모니터가 이렇게 떠요? 막 터치가, 아, 야, 이게 다 되네요. 그러면 이 시스템을 여기 뒤쪽에 있는 이십구 인치 이 모니터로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세계 최초로 보가만에서만, 그리고 인텔 십이 세대 기반 피씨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맞.
그럼 이거 거의 보통 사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아빠분들이시겠네. 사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 네, 저도 한 대 신청해 놨습니다.
아, 진짜요?
네네.
어, 그럼 혹시 지금 결혼하신...
네, 결혼은 했고요.
어, 저도 하나 사고 싶은데.
네, 그럼 이제 결혼부터. <laughs>
<laughs> <laughs> 아, 저, 아, 결혼 못, 어, 저 살짝 어때요? 저 결혼하게 생겼나요? 아니면은?
어, 죄송합니다.
<laughs> 어? 아니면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 이혼 한번 하시고 저랑 같이 결혼하시는 거 어때요?
어, 제가 취향이. <laughs>
그리고 이 키보드, 이게 저 처음에 뭔가 했는데 이걸로도 뒤쪽에서 조작이 가능하더라고요.
여기 마우스 패드고요.
어.
여기 왼쪽 버튼, 우측 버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루프를 들어가 보시면요.
네.
이제 저희가 기본적인 이미지 파일은 넣어드립니다. 그래서 조명 스타일도 있고 이제 움직이는 영상도 있고요.
그러면 이 루프 사진이 설마 여기 위에 있는 이 그대한 크고 아름다운 이 사진이 바뀌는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원하시는 사진도 다 넣을 수 있으세요. 여기 보시면은 폴더 열기가 있기 때문에 폴더 열기 하신 다음에 이메일로 원하시는 사진, 영상들 옮기신 다음에 여기다가 추가로 넣-, 옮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어. 잠깐만, 진짠가? 에이, 거짓말이죠.
아, 진짜요? 한번 눌러보세요.
이거 어떻게 바뀌어요?
누르시고 뒤쪽에 오십오 인치 모니터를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오, 뭐야, 진짜 바뀌네? 오, 선생님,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여기 이미지 말고 영상 같은 것도 돼요?
너무 길지만 않으면은 들어갑니다.
아, 그러면 여기다가 살짝 그 엑기스 같은 거 모아가지고 야동 같은 거 넣어도 돼요?
예. 모르겠어요. 제가 해보질 않아가지고.
아, 해보지 않았. 어, 근데 기발한 생각 아니에요?
어, 기발하시네요. <laughs> 기본적인 이제 화면은 이십구 인치로 메인 설정을 해놓는데 오십오 인치로 화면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네. 어.
그러시면은 크게 보실 수 있으시죠?
오, 그렇죠.
네.
모든 게 더 큰 게 중요하죠. 과장님도 한 사이즈 하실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원래 겸손하신 분들이 다 그러시더라고. <laughs> 아니, 아래 지그시 보는 게 왜 이렇게. 어, 되게 불타오르는.
예.
아, 저런 거 살짝 불멍 때릴 때 이 가죽 같은 경우에도 어, 뭔가 그 금단된 어떤 물건을 만지는 듯한 되게 물컹해요. 아, 이게, 이게 진짜 좋아요. 뭔가 되게 고급차 느낌이 딱 들게끔 대리석. 어, 이 그 차가운 느낌. 아, 나는 의전차를 지금 타고 있다. 아, 내가 회장님이다. 소재 같은 경우는 사실 말해 뭐해 느낌이에요. 마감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지금 제 키가 백팔십오거든요. 앉았을 때 공간이 너무 잘 나와요. 특장업체에서 나온 게 들어가면은 시트가 커지잖아요.
네네.
근데 공간적으로 부족한 게 없도록 정말 잘 설계를 해놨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여기서 어떻게 조절하냐? 여기 패드가 있더라고요. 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어, 이거 느낌이 상당히 좋네요. 이 모니터도 앞쪽에서 저렇게 연동이 되는 거. 이게 그러면 오디오 같은 경우에도 순정이랑 피씨랑 연동이 똑같이 되는 거죠.
저희가 기본 포칼 스피커를 사용하는데 중급 이상 정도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네, 원가도 높은 걸 쓰고 있습니다.
네. 아, 그 그리고 보통 이런 고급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스지.
네.
근데 저게 생각보다 이 피씨에 간섭을 조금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 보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작동이 할 때에도 원활하게 순정 피씨하고 연동이 돼가지고 탈 없이 작동이 된다. 어, 이게 검색도 되나요?
네, 그럼요.
그 이게 인텔 십이 세대 기반 피씨라 가지고 다 되는군요.
네네.
그러면 제가 자주 들어가는 사이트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인텔 십이 세대 맞네요. 오해가 안 되네요.
<laughs>
아깝네요. 아, 여기서 고화질로 잘 볼 수 있었는데. 혹시 어디 사이트 보세요?
좀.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잖아요.
네네.
꺼져 있는 상태에서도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거면 켜져 있을 때는 더 잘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아, 그리고 이 위에서 이 볼 때마다 이 조명이 너무 이쁘게 잘 들어와요. 이것도 따로 그 보가에서만 튜닝할 수 있는.
네, 맞습니다. 그런 이제 ambient 같은 경우도 랜덤, 뭐 레인보우 이렇게 설정이 다 가능하세요.
네. 어.
원하시는 색상, 그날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바꾸시면 이렇게 쭉 하고 갑니다. 마찬가지로 스타라이트 같은 경우도 다양하게 색상 변동 가능하세요.
아, 이 은하수?
네, 맞습니다.
아, 이거군요.
네네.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제가 가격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기본 출고가에다가 프리미엄 팩 딱 추가하면은 육천사백삼만 원?
네.
그 정도 된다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얘는 지금 프리미엄 단계긴 한데 저쪽에 지금 있는 그 커다란 그 하얀 백곰이 스탠다드 트림이 육천오백만 원부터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남는 게 있어요?
저희 회사 대표님께서는 항상 없다고 하십니다.
네.
<laughs> 근데 저희가 봐도 워낙 자재들을 원가 낮은 걸 쓰질 않아요.
네. 아니 그니까요.
네.
지금 다 봤는데 진짜 이 느낌이 너무 깔끔해서 뒷좌석에 둘이 들어왔다가 넷이 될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네. 근데 저희 지금 둘이 들어왔네요.
전 잠깐 내려야 되겠습니다.
이 열도 중요한데 저 뒤쪽에 있는 삼 열 같은 경우에도 사람이 앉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키가 크거든요. 웬만한 삼 열은 제가 못 앉는데 여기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시트가 생각보다 쉽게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어? 어? 머리가 안 닿아요. 어, 어떻게 안 닿지?
이쪽에 머리 다는 것 때문에 많이들 불편해 하셔가지고 시트 포지션이 조금 낮습니다.
네. 이렇게 키가 큰 백팔십 장신의 남성분들도 편하게 앉아서 갈 수가 있어요.
네.
이거는 굉장히 메리트가 좋은데요? 그리고 이 삼 열에서 보는 이 시야감 자체가 어, 굉장히 그 좋은 무드감을 연출시켜주네요. 이 위쪽에 있는 오십오 인치, 진짜 이 보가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한 거, 이게 진짜 레전드인 것 같아요.
와. 아, 근데 진짜 저기에다가 엑기스 같은 거 좀 넣어놓으면 안 돼요? 과장님 취향 같은 걸로 반영해서? 아니면 제 취향을 좀 반영할까요?
저도 일을 해야 되거든요. <laughs>
<laughs> 아, 일을 해. 여기에다 예시에다가 살짝 맥심 같은 거.
제가 건의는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삼 열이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보니까 백팔십 도 폴딩이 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뒤쪽에도 이렇게 물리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어.
네, 등받이 조절, 시트 앞뒤. 실내에 앉아서도 이쪽에서 이제 터치 컨트롤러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별건 아니지만 이 헤드레스트도 <laughs> 전동으로.
어, 이게 전동이에요?
네, 맞습니다.
어. 기특해요. 굉장히 순종적인 아이네요.
뒤로 넘기게 되면은 쭉 백팔십 도 폴딩이 됩니다.
어. 거의 뭐 침대 수준인데요? 어, 자, 잠시만요. 그런 식으로 있으니까 뭔가 살짝 모양이 좀 묘하네요. 혼자 우뚝 서 있어요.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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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려오시네.
시트도 앞으로 쭉 밀 수가 있습니다.
오.
이 상태로 뒤에 뒤트렁크 문도 닫히니까
아, 그러면 거의 진짜 차박도 되겠네요. 가정 있으신 분들의 남편분들이 이제 와이프하고 대판 싸웠을 때 삼 열에서 눕는 경우가 굉장히 많겠네요.
그렇게 쓰셔도 됩니다. <laughs>
어, 아, 근데 한 대 주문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살짝 그런 용도로 주문하셨나요?
음, 뭐, 사실은 <laughs>
<laughs> 아, 말이 없으신 거 보니까 살짝, 살짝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laughs> 아이, 지금 어차피 와이프분은 영상 안 봐요.
사실은
<laughs> 아니, 저 그리고 깜짝 놀랐었던 게 <laughs> 뭐냐면은요, 원래 여기가 여러분들 쇠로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가죽으로 마감을 해놨어요. 이게 지금 다 가죽이에요. 이 손잡이도 메탈이고 여기도 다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마감 상태가 이래요 진짜? 제가 특장업체를 많이 보진 않았지만 지금 이런 것만 본다 하더라도 굉장히 하이 퀄리티. 여기 혹시 제가 누워볼 수 있나요?
어, 예, 그럼요. 이게 이 열 시트가 또 회전도 돼요. 주행 중에는 좀 위험하시고 정차해 계셨을 때 이게 앞으로 누르시면 원터치 버튼입니다.
네. 어?
시트가 원터치로 쭉 앞까지 오면은 자동으로 멈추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회전 락 버튼이 있어요.
네.
그래서 락 버튼을 눌러주시고 시트를 회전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 네. 오! 오! 이게 닿는 게 없어요. 간섭이 따로 없어요 지금. 이거 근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에버랜드 그 컵 돌아가는 거 그거 <laughs> 애기 태워가지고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laughs>
이 상태에서 락 눌러주신 다음에 한 번만 딱 흔들어 주시면 딱 고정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어, 뭔가 구도가 묘한데요?
<laughs> 네.
어, 과장님 뭔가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에요 살짝? 아, 와보실래요? 여기 누워보실래요?
아이.
<laughs> 이야, 백팔십오가 이런 식으로 차박이 되는 차가 거의 없어요.
네. 네.
이렇게 딱 누웠을 때 어, 어, 존나 못생겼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리를 뻗어서 누울 수도 있다. 시트 회전도 가능하고 침대로도 쓸 수 있다. 삼 열이 굉장히 활용도가 진짜 높은 것 같아요. 최고 최고. 따봉. <laughs> 아, 과장님, 오늘 촬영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아, 예, 덕분에 너무 잘 찍었습니다.
아, 근데 차가 너무 편해가지고 여기서 좀 더 뭔가 쉬고 가고 싶네요. 같이 오실래요?
아닙니다. 저는 또, 또 업무 보러 가야 돼가지고요.
업무요?
예.
업무 중에 하는 그런 취향, 오피스 취향이신? 아유, 같이 한번 오세요.
아닙니다. 저는 그냥 가보겠습니다.
아, 왜, 왜, 왜?
<laughs> <laughs>
어,